가전제품이 망가지면 뭐 이렇게 딱 그 기업의 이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. 그래서 에이에스를 받잖아요, 보통. 망가지던 도어락이 망가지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을 딱히 어디에다가 전화를 해야 될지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저장이 안 돼 있어요. 정도? 아니면은 인테리어 매장을 가기에는 좀 선뜻 망설여지는 그런 것이 이제 집수리. 집수리는 과연 어디서 할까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틈새 시장이라고 하는데 집에 소소한 것들, 망가지는 것들을 전문으로 수리해주는 업체다.
그가 집수리로 인생 역전을 이룰 수 있었던 건 기술만 있으면 딱히 가게를 차리지 않아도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. 더구나 집수리 요청은 예상보다 많았던 겁니다.